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중국 무비자 입국 허용이라는 정책이 실제로 시행이 될 경우에 한국 부동산 시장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냉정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가격, 임대시장, 투자 심리뿐 아니라 개인적인 생각도 좀 섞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효과가 일어날 수 있는데, 먼저 중국 무비자 입국이 가져올 긍정적인 측면을 보겠습니다. 그에 앞서 지금은 약 1년 동안 한시적으로 중국인의 무비자 입국 허용이 되는 그 조건이 있어요. 단체 관광이라는 조건, 그리고 국내에 여행하는 체류 기간이 15일이 넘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것을 1년 동안 시험 삼아 시행을 하고 괜찮다 싶으면은 또 정책을 변경하겠다라는 건데, 사실은 이 1년 동안 대한민국 국민들이 중국인들이 와서 벌어질 수 있는 장점들과 부작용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것들을 적응할 수 있도록 약간 좀 직설적으로 얘기하자면 가스라이팅 할 수 있는 그 시간이라고 보면 돼요. 적응기. 그러니까 군대로 치면 약간 훈병 양성 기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결국에 무비자 입국은 완전히 풀어질 거는 이제 시간 문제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관광 및 소비 활성화가 일어나겠죠. 명동이라든가, 주요 대표적인 상권이 되살아나는, 그래서 공실로 괴로웠던 건물주들이 이자를 쳐내면서 피를 토했던 그 시간들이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단기 체류객들이 몰리면서 에어비앤비나 레지던스 오피스텔 단기 주거용 주택이나 오피스텔이나 사무실 형태의 그런 것들이 임대료가 활성화되겠다, 오를 수도 있겠다. 그리고 투자 자금이 중국 특히 이제 한족들의 이제 자본들이 이제 대거 들어올 가능성도 있겠다. 상권이 또 활성화되겠고, 또 국제도시의 이미지가 강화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꾸준히 오가면서 이제 글로벌틱한 이제 경쟁 도시의 느낌이 이제 물씬 날 수 있겠죠. 이런 면들이 긍정적인 효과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반면에 부작용도 반드시 있을 거예요. 첫 번째 가장 크게 문제되는 것은 이제 한국이 중국화가 되는 것은 사실상 이제 시간 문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중국을 이제 비아냥하고 비난하고 해도 코끼리 등판에 개미 손톱 긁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 타격이 없고, 일단 덩치 자체가 한 몇십 배 차이 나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물리적으로나 뭐 어떤 기술적으로도 이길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적으로 빠르게 적응하고 받아들이는 쪽으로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상황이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중국화되는 현상, 특히 중국인들이 주거지와 상권을 대거 장악할 거예요. 얘네들은 땅덩이도 크고 돈도 많고 기술도 지금 우리보다 훨씬 이제 완전히 앞질러간 상황에서 우리가 앞서가는 게 없습니다. 뭐 반도체 기술 하나? 그것도 이제 시간 문제겠죠. 그래서 이 중국인들이 이제 돈까지 많아. 그러면 주거지와 상권 점령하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건물주는 중국인들, 세입자들은 한국인들, 이렇게 되는 현상이 발생되면서 갑과 을이 사회적으로 이제 중국인과 한국인이 이제 나눠지는 그런 현상이 서서히 이제 나타날 것으로 이제 보여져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동남아 국가들은 중국의 명절이 올 때마다 중국 국기를 달고 폭죽을 터뜨리고 그런 이제 축제 분위기로 막 이렇게 새해 인사를 합니다. 중국말로. 우리도 그런 길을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부작용 시나리오고, 두 번째 이제 부동산 가격의 급등, 단기 자본 유입 가격을 인위적으로 이제 중국인 유입으로 인해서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특히 중저가 아파트, 소형 오피스텔 서민 실수요자가 밀려나게 됩니다. 그리고 임대료가 폭등을 하겠고, 내국인들이 이제 주거난에 허덕일 거예요. 지금은 집이 남아돌아서 인구가 없어서 난리지만, 이제 그거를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보충을 하게 되고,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은 더 꽉 들어차게 되면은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밖으로 밀려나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상권이 종속화가 됩니다. 한국 상권이 중국인을 위한 소비 서비스, 중국인들을 위한 상권. 왜? 돈 쓰는 놈이 왕이거든요. 영업하는 기업이나 자영업자들한테는 어쩔 수 없어요. 왜 우리가 그 동남아를 가더라도 우리를 보고 Japanese냐 Chinese냐 막 물어보잖아요. 예, 그 나라 말로 맞춰서 막 인사를 하고 뭐 谢谢 하고 뭐 你吃饱了吗 하고 뭐 안녕하세요 뭐 하잖아요. 그 이유가 그 나라 사람의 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그래서 한국도 중국인들을 위한 상권이 형태가 변형이 될 것이다. 그것이 이제 부작용의 시나리오고, 그리고 이제 사회적, 문화적 갈등이 이제 나타날 겁니다. 주민과 중국인들 간의 생활 문화 충돌이 이제 빈번해지겠지. 예를 들어서 길바닥에 응가를 한다던가. 우리나라 사람도 이제 그거 꼴을 평생 살면서 몇 번 못 볼 거예요. 어렸을 때 그 한강 그 변두리에서 어떤 아줌마가 길바닥에서 똥을 이제 싸고 있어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똥을 싸고 있어서 그때는 몰랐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아, 중국 사람. 그리고 이제 지나고 나서 보니까 골목길에서 누가 또 당당하게, 그때 거기가 이제 가리봉동을 지났었는데 그것도 이제 보니까 중국. 결국에는 이런 생활 기본적인 문화 충돌이 빈번해질 것이다. 그래서 지역사회의 정서적 반감이 커지고 정치적인 쟁점으로 비화할 가능성도 있고, 실제로 그런 길바닥에서 대소변을 보는 거를 이제 보게 되니까 이제 살다가 사람이 이제 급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나도 한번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이게 사람이 그렇게 안 좋은 거는 빨리 배우게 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생활 문화의 충돌이 우려된다. 그리고 이제 자본의 유출의 리스크가 있습니다. 중국 자본이 빠져나가면 이제 버블이 이제 붕괴하겠죠. 부동산 시장이 급격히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인들의 돈이 훅 들어왔다가 어느 순간에 또 훅 나갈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부동산 시장이 이제 미친년 날뛰게 하듯이 그게 중국 돈으로 위아래가 이제 춤추듯이 움직이면 이거 완전히 주거상권 부동산 시장이 모두 중국한테 종속되어 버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측면들이 굉장히 부정적인 시나리오다. 그래서 균형적인 시각으로 보자면 결국 단기적으로 기회와 또 이제 장기적으로는 리스크가 이제 공존하는 구조인데, 이 끈을 잘라내려면은 무비자 입국 정책을 이미 실행을 했으니까 시험판으로 이거 중단을 시켜야 되는데 그럴 명분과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 정책을 추구해왔고 그것을 이제서 실행을 시켰는데 중단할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시험판 데모 버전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정품 모드가 들어가면은 중국인들이 큰 손들이 이제 대거 들어올 겁니다. 미리 먼저 들어와 있었던 여행 비자로 들어와 있었던 중국인들이, 단기 체류했던 중국인들이 본국으로 돌아가면은 또 입소문이 이제 중국 본토에 퍼지겠죠. 한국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개꿀이더라. 이렇게 하면 한국인들이 쪽도 못 쓰더라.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돈지랄을 하면은 얘네들은 숨도 못 쉬더라. 이런 얘기들이 이제 쫙 퍼지면은 이제 큰 손들이 와가지고 한국을 점령하는 건 이제 시간 문제다. 그래서 정부의 규제 장치가 없다면 중국화는 사실 피하기는 어려운 수준이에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정책적인 균형이 핵심인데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 어쨌든 외국인 취득세 강화, 또 주거용 부동산 제한, 체류 목적 관리를 외국인들한테는 반드시 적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술의 정점을 찍고 점점점 이제 후퇴하는 지금 상태에 있는데, 아마 지금 시점이 결정적인 역 포인트 구간이다. 즉 천정을 찍고 강하게 떨어지는 그런 시그널로 저는 보여집니다. 이 상황을 빨리 받아들이고 카멜레온 같은 전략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오늘 중국 무비자 입국 허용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간단하게 다뤄봤는데, 아마 대부분 중국인들이 들어오는 거를 싫어하실 거예요. 생각도 다 다를 거고, 중국 자본 유입이 시장 활력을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중국화를 막아야 된다, 중국인들을 차단시켜라 라는 생각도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영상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大家好.